자, 우리 제2호 Day 6 대표유형 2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옳은 것은 고르시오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1번을 보시면 종량제 쓰레기 봉투의 시작 명의의 문안을 인쇄하기 위해서 문안인쇄 작업에 필요한 동판 제작에 위한 공정에 투입할 용도로 시작 명의의 문안을 필름에 그대로 복사를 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문서 위조나 뭐 이런 거를 뭐 이런 거 위조를 해본 적은 없지만 우리가 위조하고자 하는 것을, 위조하고자 하는 대상을 필름화한 다음에 이 필름을 바탕으로 인쇄를 들어가야 본격적으로 위조에 들어갈 텐데 아직까지 본격적인 인쇄 작업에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아직 그 전 단계야. 뭐한 단계다? 즉 위조를 하기 위해서 내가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단계에 불과하다. 따라서 내가 위조를 하려면, 공문서인 쓰레기 봉투에 위조를 하려면 본격적으로 위조, 인쇄 작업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준비 단계에 그친 거는 뭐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 본래가 아직까지는 예비 단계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실행의 착수가 없다라고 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2번 보시면 협박죄는 해악을 고지하여 상대방에게 도달하여야 실행의 착수가 인정되고 도달은 하였으나 상대방이 이를 지각하지 못하였거나 의미를 인식하지 못한 때에는 미수범이 성립된다라고 해서 얼핏 읽으면 협박죄 공부하신 분들이 맞는 지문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일단 협박죄는 기본적으로 뭐예요? 위험범이기는 해요. 위험범이기는 해서 실제로 상대방이 공포심을 느끼지 못했더라도 기수가 되는 것은 맞아. 기수가 되는 것은 맞은데, 그러면 협박죄는 공포심을 느끼지 않아도 기수가 되면 언제 미수가 되나요? 라고 했을 때 해악을 고지하였으나 도달하지 못하였거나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의미를 인식하지 못한 때 미수가 된다. 자, 그러면 반드시 도달하여야지만이 실행의 착수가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도달하지 못했어도 미수가 된다는 것은 내가 고지를 한 순간에 이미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고지를 한 순간에 실행의 착수가 있다는 것이지 반드시 도달을 해야지만이 실행의 착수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달해야 실행의 착수가 인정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제 틀린 질문이 되는 거고, 자, 주거침입죄의 기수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주거침입죄는 기본적으로 언제 기수가 돼요? 사실상의 평온이 깨지면 주거침입죄의 기수가 되는데, 여러분 반드시 일부만 들어가서는 안 되고 전부가 들어가야 사실상의 평온이 깨지냐? 그렇지는 않죠. 우리 집에 누가 들어오려고 밤에 자고 있는데 손만 뻗어도 겁나고 사실상의 평온은 바로 깨져요. 그러니까 신체 일부만 들어와도 주거침입죄의 기수가 될 수 있다. 단 사실상의 평온이 깨진다면 기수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역시 틀린 지문이고, 마지막 4번. 소송 사기를 하기 위해서는 언제 실행에 착수가 인정이 된다. 소송 사기는 소장을 제출한 때, 실행에 착수가 있는 것이고 뭐까지는 요하지는 않는다. 자, 우리가 뭐 가볍게만 보면, 자, 피고인이 허위의 소장을, 허위의 증거를 바탕으로 한 소장을 법원에 제출을 할 거고요. 법원이 이 소장의 피고 명의를 보고, 여기서 얘는 소송사기에서는 원고가 되겠죠. 피고인의 주소지로 이 소장을 보내서 송달이 되면 본격적으로 재판이 진행이 되겠지만은, 이때 송달까지 되어야 실행 착수 인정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고 피고인이 허위의 증거를 담은 소장을 법원에 제출만 해도 곧바로 실행의 착수가 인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송달되지 않더라도 소장을 제출했으면 소송사기의 실행 착수가 인정된다 해서 4번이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